K-pop 네일 아트로도 알려진 K-pop 페디큐어는 K-pop 팬들과 마니아들 사이에서 인기 있는 트렌드입니다. K-pop 아이돌들은 스타일리시하고 독특한 패션 선택권으로 알려져 있고 그들의 네일 아트도 예외가 아닙니다. K-pop 페디큐어는 종종 아이돌의 개성이나 뮤직비디오의 컨셉을 반영하는 복잡하고 눈길을 끄는 디자인을 포함합니다. 다음은 K-pop 페디큐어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몇 가지 특징입니다. 네일 디자인. K-pop 페디큐어는 기하학적 패턴, 상징, 꽃, 만화 캐릭터, 그리고 심지어 K-pop 아이돌의 미니어처 초상화를 포함한 다양한 디자인을 특징으로 합니다. 그 디자인들은 매니큐어, 네일 스티커를 사용하거나 작은 붓으로 손으로 칠할 수 있습니다. 색상과 반짝임. K-pop 페디큐어는 시각적으로 인상적인 모습을 만들기 위해 네온 음영이나 파스텔 색조와 같은 활기차고 대담한 색상을 종종 통합합니다. 글리터는 또한 손톱의 반짝임과 치수를 더하기 위해 일반적으로 사용됩니다. 액세서리. K-pop 페디큐어에는 라인스톤, 스터드, 진주, 그리고 부적과 같은 네일 액세서리들이 전반적인 디자인을 향상시키고 더 화려하고 사치스러운 모습을 만들기 위해 자주 사용됩니다. 그라데이션과 옴브레. 색이 서로 완벽하게 섞이는 그라데이션 또는 옴브레 효과는 K-pop 페디큐어에 사용되는 인기 있는 기술입니다. 그들은 한 색에서 다른 색으로 시각적으로 매력적인 전환을 만듭니다. K-pop 아이돌 레퍼런스. 일부 팬들은 자신들이 좋아하는 K-pop 아이돌이나 그룹과 관련된 요소들을 페디큐어 디자인에 통합하기로 선택합니다. 여기에는 그들의 이름, 로고, 앨범 커버 또는 심지어 그들의 노래 가사가 포함될 수 있습니다. K-pop 페디큐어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에 대한 그들의 사랑을 그들의 네일 아트를 통해 표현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다음은 K-pop 페디큐어의 의미에 대한 자세한 설명입니다. K-pop 페디큐어는 종종 대담하고 밝은 색과 파스텔 색의 혼합을 특징으로 합니다. Hot pink, electric blue, 그리고 선명한 오렌지와 같은 네온 색조는 인기 있는 선택입니다. Mint green, baby pink, 라벤더와 같은 부드러운 파스텔 색상도 좀 더 섬세한 룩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손톱 모양은 K-pop 페디큐어의 필수적인 고려 사항입니다. 아몬드나 타원형 손톱은 복잡한 디자인을 위해 더 평평한 캔버스를 제공하기 때문에 종종 선호됩니다. 그러나 일부 팬들은 개인적인 선호도에 따라 사각형 또는 사각형 모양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K-pop 페디큐어는 모두 창의성과 독특함에 관한 것입니다. 몇 가지 인기 있는 설계 요소는 다음과 같습니다. 큰